혹시 열심히 운동하고 식단도 막 신경 쓰는데 유독 아랫배만 불룩하다거나 아니면 어젯밤에 진짜 푹 잔 것 같은데 아침에 눈뜨기가 너무 힘들고 뭐랄까 하루 종일 기운이 쭉 빠져 있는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어? 내 얘긴데? 하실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이 바로 이런 문제들 뒤에 숨어 있을 수 있는 그 주범이죠. 스트레스, 그리고 그 단짝 코르티솔 호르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건강정보 기사도 있고 블로그 글도 있고 또 약간 생리학적인 설명 자료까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이번 시간에 이 스트레스랑 코르티솔 관계를 좀 명확하게 이해하고 우리 건강, 특히 뱃살 관리나 만성피로 개선을 위해서 뭘 할 수 있는지 그런 구체적인 방법들을 찾아보는 걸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이 코르티솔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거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네네, 코르티솔이요.
코르티솔은요, 기본적으로 우리 몸이 스트레스에 맞서 싸우거나 아니면 그 상황에서 도망칠 준비, 그걸 하도록 돕는 핵심 호르몬이에요.
아, 싸우거나 도망치거나요?
그렇죠. 신장 바로 위에 있는 작은 기관인데 부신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서 분비가 돼요. 일종의 우리 몸의 비상대응 시스템? 뭐 그런 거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거예요.
비상 대응 시스템이요?
네. 뭔가 위협적인 상황이 딱 닥쳤을 때 즉각적으로 에너지를 막 끌어모으려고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요. 또 혹시 다칠까 봐 미리 염증 반응 같은 걸 조절하고 혈압도 높이고 이런 식으로 생존에 필요한 조치를 취하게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사실 코르티솔 자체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존재인 거예요. 나쁜 애가 아니고요.
그렇군요. 원래는 필요한 거다.
네. 그리고 이 코르티솔 분비는요, 꽤 정교한 시스템에 의해서 조절이 돼요. 저희가 보통 HPA 축이라고 부르는데요. 뇌의 시상하부, 그리고 뇌하수체, 마지막으로 부신, 이렇게 이어지는 신호 전달 체계거든요.
HPA 축.
네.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의 시상하부에서 먼저 비상사태야 하는 신호를 보내요. 그럼 이게 뇌하수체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부신한테 야, 코르티솔 분비해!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방식인 거죠.
단계별로 명령이 내려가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다가 스트레스 요인이 사라지면 혈액 속의 코르티솔 농도가 높아진 걸 몸이 감지해요. 그래서 이 시스템이 다시 오케이, 이제 그만 분비해도 돼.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거죠. 이걸 음성 피드백이라고 하는데 이걸로 스스로 조절이 돼요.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이렇게 딱 균형을 유지하는 겁니다.
아하, 자동으로 조절되는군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코르티솔은 건강한 사람이라면 하루 중에도 분비량이 똑같지가 않아요. 리듬이 있거든요.
리듬이요?
네. 보통 아침에 잠에서 깰 때쯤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 몸에 활력을 탁 불어넣어주고요. 그리고 하루 동안 서서히 줄어들다가 밤에는 가장 낮은 수치를 유지해요. 그래야 우리가 깊은 잠을 잘 수 있거든요.
아침엔 높고 밤엔 낮고.
그렇죠. 이 자연스러운 일주기 리듬이 깨지면 그때부터 이제 수면이나 에너지 수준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근데 진짜 문제는요. 스트레스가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게 아니라 뭐 현대사회처럼요. 끊임없이 계속될 때 발생해요.
아, 만성 스트레스?
맞습니다. 뭐 업무 스트레스도 있고 인간관계 문제, 돈 문제, 심지어 잠 못 자는 것 자체도 만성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죠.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아까 말씀드린 그 HPA 축 시스템이 과부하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비상벨이 계속 울리고 있는 거죠.
계속 울리면 어떻게 되나요?
처음에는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거나 아니면 그 정상적인 하루 리듬이 망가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밤인데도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서 잠들기 힘들거나 자도 잔 것 같지 않은 상태, 그런 게 될 수 있죠.
아, 피곤한데 잠은 안 오고 그런 거요?
네. 거기서 더 나아가서 만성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지면요. 부신이 계속되는 자극에 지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오히려 코르티솔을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하는 상태, 그런 상태에 이를 수도 있다는 개념도 있습니다. 보내주신 자료 중에 오플닷컴이나 S한방병원 자료에서 언급된 부신 피로 증후군이라는 게 약간 이런 상태를 설명하려는 시도 중 하나예요.
부신 피로 증후군 들어본 것 같아요.
네. 다만 이게 아직 의학계에서 공식적인 질병명으로 딱 인정된 건 아니라는 점은 좀 참고하시는 게 좋아요. 만성 스트레스 때문에 신체 기능이 좀 떨어진 상태를 이해하는 뭐랄까 하나의 관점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스트레스가 단순히 그냥 기분 탓이 아니라 진짜 우리 몸의 호르몬 조절 시스템 자체를 막 뒤흔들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이 코르티솔 불균형이 구체적으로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특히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뱃살 문제요. 이거랑 연결해서 좀 더 파고 들어가 볼까요? 보내주신 자료들 뭐 픽데일리나 콜라보 뉴스 같은 거 보니까 정말 다이어트의 최대 빌런처럼 코르티솔을 딱 지목하던데 왜 하필 뱃살이랑 이렇게 끈끈한 관계가 있는 걸까요?
우리 몸은 여전히 지금 비상사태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는 에너지를 막 아끼고 저장하려는 경향이 강해지거든요.
아, 비상사태니까 저장을.
그렇죠. 식욕을 느끼게 하는 그렐린이라는 호르몬 분비는 늘리고요. 반대로 아, 배부르다 신호를 보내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의 작용은 좀 둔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 자꾸 배고픔을 느끼고 뭘 먹어도 만족스럽지가 않으니까 자꾸 고칼로리 음식을 찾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아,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폭식하게 되고 그런가 보네요.
그럴 수 있죠. 게다가 코르티솔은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태우기보다는요, 특히 복부 주변, 그중에서도 내장 사이의 지방을 축적시키는 역할을 해요.
내장 지방이요? 그게 더 안 좋다면서요?
네, 맞아요. 내장 지방은 다른 피하 지방보다 건강에 훨씬 더 해롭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이 유독 배가 나오고 다른 데는 말랐는데 배만 볼록한 그런 거미형 체형이 되기 쉬운 겁니다.
아, 거미형 체형.
네, 이게 바로 스트레스성 복부 비만의 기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스트레스 받으면 저도 모르게 막 달거나 짠 자극적인 음식이 막 당기던데 그게 단순한 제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호르몬의 장난일 수도 있겠군요. 뱃살뿐만 아니라 만성 피로나 수면 문제도 코르티솔이랑 정말 뗄 수 없는 관계라고 하셨잖아요. 오플닷컴이나 S한방병원 자료에서도 이걸 되게 중요하게 다루고 있었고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괴롭고 오후만 되면 그냥 에너지가 방전되는데 밤에는 이상하게 정신이 또렷해지는 경험? 이거 진짜 흔한 패턴인데 이것도 그럼 코르티솔 리듬이 깨졌다는 신호일 수 있겠네요.
정상적인 일주기 리듬 있잖아요. 아침에 높고 밤에 낮은 패턴, 그게 깨지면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소위 부신피로 상태의 대표적인 증상으로 거론되는 것들이 바로 그런 것들이에요. 아침에 일어날 때 극심한 피로감, 낮 동안 계속 무기력하고 집중력이나 기억력도 떨어지고 또 이유 없이 불안하거나 짜증나는 감정 기복도 심해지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밤에는 오히려 정신이 맑아져서 잠들기 어려운 수면장애 이런 것들이죠.
정말 딱 제 얘기 같은데요.
네. 오플닷컴 자료에 나온 자가진단법들, 피부 긁기 반응이나 기립성 혈압 변화 같은 거요. 그런 건 참고는 할 수 있겠지만 가장 정확한 진단은 병원에서 하는 게 좋습니다. 타액이나 혈액 검사를 통해서 하루 중 여러 시간대의 코르티솔 농도 변화 패턴을 직접 확인하는 것이 제일 확실해요.
아, 검사를 해보는 게 좋군요.
네. 그리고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코르티솔 불균형이 장기적으로 가면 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혈당 조절 능력을 떨어뜨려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결국에는 제2형 당뇨병 위험을 높일 수 있고요.
당뇨까지요?
네. 또 면역 체계를 교란시켜서 감염에 취약해지거나 반대로 너무 과도한 면역 반응으로 만성 염증 상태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소화기관으로 가는 에너지가 줄어들기 때문에 소화 불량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소화기 문제도 흔하게 발생하고요. 여러 자료들에서 지적하듯이 불안장애나 우울증 같은 정신건강 문제와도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와, 정말 코르티솔 하나가 잘못되면 우리 몸 전체 시스템에 그냥 연쇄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군요. 아, 정말 무서운데요? 그럼 이 골칫덩어리의 코르티솔 수치를 좀 안정시키고 스트레스에 좀 더 잘 대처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 보내주신 자료들에서 꽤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들을 많이 제안하고 있더라고요. 우선 먹는 것부터 시작해볼까요? 픽데일리 자료에서 눈에 딱 띈 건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닭가심살이나 삶은 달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가벼운 단백질을 조금 먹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이게 왜 효과가 있는 걸까요? 너무 배고프거나 탄수화물 먹는 거랑은 어떻게 다른 거죠?
네, 좋은 질문인데요. 밤사이에 혈당이 너무 떨어지는 걸 막아줘서요. 새벽에 코르티솔이 갑자기 확 분비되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아, 혈당 때문이군요.
그렇죠. 공복 상태가 너무 길어지거나 반대로 자기 전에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고탄수화물 간식, 예를 들어 빵이나 과자 같은 거요. 그런 건 오히려 코르티솔 분비를 자극하거나 수면 중에 지방 타는 걸 방해할 수 있거든요. 근데 소량의 단백질은 혈당을 좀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포만감을 주는 데 유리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물론 이것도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요. 더 근본적으로는 오플닷컴 자료에서 강조하듯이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고 규칙적인 시간에 식사하는 것 자체가 혈당 안정과 HPA축 부담 감소에 아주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 꼭 챙겨 먹어야겠네요.
네. 그리고 영양적인 측면에서는요, 코르티솔 생성 과정이나 부신 기능 자체를 좀 도와주는 특정 영양소 섭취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료들에 따르면 코르티솔 합성에 직접 관여하는 비타민 B5, 판토텐산이라고 하죠. 이걸 포함한 비타민 B군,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제이면서 부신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C, 또 신경계 안정이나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마그네슘, 면역이랑 호르몬 조절에 관여하는 아연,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언급됩니다.
비타민 B, C, 마그네슘, 아연.
네. 그래서 종합 미네랄 보충제 섭취가 권장되기도 하고요. 추가적으로 아답토젠이라고 불리는 허브들이 있어요.
아답토젠요?
네, 예를 들면 홍경천이나 아슈와간다 같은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이 스트레스에 대한 우리 몸의 적응력을 좀 높여줘서 HPA축 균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아답토젠이라는 말 그대로 우리 몸이 스트레스 상황에 더 잘 적응하도록 돕는다고 알려진 식물 성분들이에요.
오, 신기하네요.
네. 다만 이런 허브들은 개인의 건강 상태나 혹시 복용 중인 다른 약물이 있다면 상호작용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전문가랑 상담 후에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아, 그건 꼭 주의해야겠네요. 전문가 상담. 아, 그리고 유청단백질에 대한 자료도 있었어요. 이게 필수 아미노산, 특히 근육 만들 때 중요하다고 하는 그 BCAA예요. 그게 풍부해서 어르신들 근감소증 예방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받을 때 근육 손실 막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요.
네, 그런 연구들이 있죠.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효과까지 보고되었다니 그냥 운동하는 사람들만 먹는 게 아니었네요. 스트레스 관리 측면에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식단 다음으로는 스트레스를 직접적으로 좀 다스리는 심신 이완 기법들을 살펴볼까요? 스트레스 받을 때 누구나 "야, 숨 크게 쉬어봐" 이런 말 하잖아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과학적인 효과가 크다고 여러 자료에서 강조하더라고요.
맞아요. 특히 배를 이용하는 복식호흡이 우리 몸의 휴식 모드를 탁 켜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해서 심박수랑 혈압을 낮추고 결국 코르티솔 분비까지 줄여준다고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숨을 크게 쉬는 것 이상으로요. 더 효과적인 호흡법들이 연구되고 있어요. 헬스조선 자료에 소개된 예를 보면 숨을 두 번 짧게 탁탁 들이쉬고 한 번 길게 승 내쉬는 주기적 한숨, cyclic sighing 같은 방법이요. 이게 폐포를 다시 열어서 가스 교환 효율을 높이고 이완 반응을 되게 빠르게 유도할 수 있다고 해요.
주기적 한숨. 두 번 들이쉬고 한 번 길게 내쉬고.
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숨을 깊게 들이마신 후에 짧게 30번 정도 빠르게 훅훅훅 내쉬는 것을 반복하는 방식도 있고요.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서는 이런 구조화된 호흡 훈련을 매일 딱 5분만 해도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명상보다 불안감을 줄이고 기분을 좋게 하는 효과가 더 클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5분 만에요? 와, 효과가 좋네요.
그렇죠. 물론 다른 자료에서 이야기하듯이 현재 순간에 주의를 기울이는 마음 챙김 명상, mindfulness 역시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는 데 아주 강력한 도구인 건 분명하고요.
그리고 헬스조선 자료에서 정말 의외인데 되게 흥미로운 방법을 봤어요. 바로 자기 쓰다듬기라는 건데요. 자기 쓰다듬기요?
네, 하루에 딱 20초 정도요. 스스로를 이렇게 안아주거나 팔, 가슴, 배 같은 부위를 부드럽게 쓰다듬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실제로 줄어들고 자기 연민, self-compassion 능력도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니 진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 같아요. 당장 해볼 수 있겠는데요?
네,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신체적인 접촉, 특히 부드러운 접촉은 안정감을 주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할 수 있거든요.
아, 옥시토신이요.
네, 그거 말고도 픽데일리 자료에서 제안한 것처럼 잠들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 예를 들어 허리를 부드럽게 비틀거나 골반 주변 근육을 쭉 늘려주는 동작도 몸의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되죠. 또 웰필라이프 자료에서는 자연 속에서 걷는 거, 숲치유 효과라고 하죠. 그런 거나 매일 감사한 일을 한 세 가지씩 적어보는 감사일기 쓰기 같은 활동들. 이런 것들이 스트레스에 대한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데 효과적이라고 소개하고 있고요.
감사일기, 좋은 습관이겠네요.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제일 중요한 거겠죠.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이건 정말 여러 자료에서 그냥 이구동성으로 외치는 내용이더라고요. 바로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특히 밤 11시 이전, 가능한 한 좀 일찍 잠자리에 들어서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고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 이게 코르티솔의 정상적인 일주기 리듬을 회복하는 데 핵심이라고 아주 강조합니다.
네, 정말 중요하죠.
주말이라고 너무 늦게 자거나 늦잠 자는 건 오히려 생체 리듬을 망가뜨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수면은 낮 동안 지친 HPA축이 회복되고 다시 정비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규칙적인 수면과 더불어서 규칙적인 운동도 스트레스 관리에 필수적인데요. 다만 만약 만성 피로나 부신 기능 저하가 좀 심하게 의심되는 상태라면요. 자료들에서 조언하듯이 고강도 운동은 오히려 몸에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아, 너무 심하면 운동도 조심해야 하는군요.
네. 이럴 때는 무리하지 않고 하루에 한 30분 정도 가볍게 걷는 유산소 운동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상태에 맞는 운동 강도를 찾는 게 중요하죠.
네네.
그리고 잠들기 전에는 최소 4시간에서 6시간 전부터는 카페인 섭취 피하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의 블루라이트 노출 줄이는 거, 또 따뜻한 물로 목욕하면서 긴장 푸는 거, 이런 숙면을 위한 환경을 조성하는 노력도 필요하고요.
오늘 저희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단순히 그냥 기분이나 정신적인 문제를 넘어서 우리가 매일 씨름하는 그 뱃살이나 만성 피로와 얼마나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여러 자료를 통해 정말 깊이 있게 파헤쳐 봤습니다. HPA 축이라는 우리 몸의 스트레스 대응 시스템이 만성적인 압박 속에서 균형을 잃으면 코르티솔 분비가 비정상적으로 변하고 이것이 결국 복부 비만, 에너지 고갈, 수면 장애, 면역력 저하 등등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네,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어쩔 수 없는 숙명이 아니라는 점이죠. 오늘 살펴본 다양한 전략들, 예를 들어 식단 조절, 규칙적인 식사나 영양소 보충, 혈당 관리 같은 거요. 그리고 다양한 심신 이완 기법들, 호흡법, 자기 쓰다듬기, 명상, 자연 속 걷기, 감사 습관 이런 것들. 또 가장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죠. 규칙적인 수면, 적절한 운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코르티솔 수치를 관리하고 스트레스에 더 건강하게 대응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는 그런 희망적인 메시지를 얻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은 스트레스가 단순한 심리 상태가 아니라 HPA 축이라는 구체적인 생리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 몸 전체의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아주 강력한 실체라는 걸 보여줍니다. 따라서 코르티솔과 HPA 축의 균형을 되찾으려는 노력은요, 단순히 뱃살을 좀 줄이거나 덜 피곤해지는 것을 넘어서 우리 몸의 근본적인 건강 시스템을 복구하고 삶의 활력을 되찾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여러 가지 코르티솔 관리 및 스트레스 해소 방법들 중에서요, 지금 당장 당신의 일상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가장 작은 거지만 꾸준히 실천했을 때 가장 의미 있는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것 같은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또는 그동안 그냥 살이 쪘네, 피곤하다 라고만 여겼던 당신의 뱃살이나 피로감이 어쩌면 당신의 몸이 보내는 간절한 스트레스 신호일 수 있다고 관점을 한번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이 앞으로 당신의 건강을 돌보는 방식에 어떤 새로운 영감을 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